안녕하세요. 명찬이의 레고 작품 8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전 2개, 구슬 2개, 그리고 자판기 1개, 이 스톱모션을, 스톱모션 말고 그냥 자판기를 또 보여드리겠는데요. 먼저 구슬 1개를 여기다 넣고요. 동전 1개를 여기다 넣으면 구슬 1개는 여기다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구슬을 1개 투입하고요. 그리고 동전을 또 투입하면 구슬이 1개 나오고 동전이 없습니다. 없죠? 잠깐만요. 짜강짜강 동전 소리가 납니다. 이번에는 동전이 있는 곳으로 한번 입장해 보겠는데요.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는 동전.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이번에는 동전을 짤랑짤랑 흔들리는 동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분장대에 있는 동전 나오는 곳이 있죠? 이게 중앙에 분장되어 있는 게 이게 바로 이게 숨어 있다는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잠깐만요. 됐어요. 옆으로 이렇게 해주면 동전을 꺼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환상적인 내부를 보여드리겠는데요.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원리도 더하기로 원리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전이 여기 있어요. 여기 구슬이 여기 있고 동전이 여기 밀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동전은 여기로 여기 구멍으로 빠져서 그리고 이렇게 된 다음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명찬이의 레고 작품 8을 끝.